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네며 그 소유도 건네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 사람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환도뼈를 치매 야곱의 환도뼈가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위골되었더라. 그 사람이 가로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이니이다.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가로되 당신의 이름을 고하소서. 그 사람이 가로되 어찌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 환도뼈로 인하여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환도뼈 큰 힘줄을 친 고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환도뼈 큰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하나님은 일찍이 아브라함에게요, 그의 후손이 하늘의 별같이 그렇게 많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 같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으면 이미 아브라함에게 많은 아들을 주셔서 그 아들들이 또 많은 아들들을 낳고 했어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아브라함에게 이삭 하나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삭도 아들 쌍둥이만 가졌습니다. 이삭에게도 하나님은 아들 쌍둥이만 주셨고요. 그 아들 쌍둥이 중에서도 야곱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아들로 삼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차근차근 그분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삭의 아들이요. 이삭의 두 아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십시다. 이삭, 이삭의 쌍둥이 아들 중에 큰아이가 에서였습니다. 형 에서는 그런데 장자의 축복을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아이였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그를 가리켜서 망령된 사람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말씀 보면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어느 날 사냥을 마치고 굉장히 배가 고픈 상태에서 집에 왔을 때에 야곱이 그에게 떡과 팥죽을 주면서 장자의 명분을 그에게 양도할 것을 요구합니다. 에서는 별 생각 없이 덜컥 그렇게 해버립니다. 오늘 말씀이 그렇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 계속 읽으면요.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서 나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김이었더라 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가 도대체 장자의 명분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장자의 명분이, 하나님이 축, 특별히 따로 축복하시는 장자의 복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그는 대단히 경솔하고 소홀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요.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했습니다. 이 에서를요, 망령된 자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Ungodly man, ungodly man. 예, 하나님 앞에 경건하지 않은 존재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형 에서는 그런 사람이었고요. 반면에 동생 야곱은요, 집요하게 장자의 축복을 사모했던 사람입니다. 후세 사람들은 그래서요, 그가 이, 이 사람의 성격도 있는데 이 사람은 뭐든지 한번 생각하면 그것을 쟁취하고야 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야곱의 별명을 schemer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Schemer. Scheme은 음모 아닙니까? 나쁜 생각을 꾸미는 거예요. 나쁜 음모를 꾸며가지고 결국 그 음모를 통해서 자기 뜻을 달성하고야 마는 사람입니다. Schemer, 꾀쟁이 혹은 음모꾼으로 번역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야곱의 경우는 욕심이 컸던 만큼요, 남에게 그만큼 아픔을 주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아픔을 주기도 했던 사람. 그런 의미에서 도대체 성품을 놓고 보면 야곱이 더 착한지 에서가 더 착한지 알 수 없습니다. 야곱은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남을 속이고 형을 속이고요, 형의 약점을 사정없이 이용했던 사람입니다. 배고플 때 좋은 음식 냄새를 풍겨가지고 음식과 장자의 명분을 맞바꿈한 사람입니다. 그죠? 또 자기 아버지 이삭이 나이가 들어서 눈을 잘 보지 못하니까 그 앞에서 여러 가지로 가장을 하고요, 자기가 형 에서라고 속여가지고 장자가 받아야 할 축복을 아버지에게서부터 받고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야곱은 형의 약점을 이용하고 아버지를 속이면서까지 장자의 명분을 획득했던 사람입니다. 반면에 에서는 좀 어리석긴 하지만 남에게 아픔을 주었던 사람은 아니죠. 그러니까 둘 중에 누가 더 착한 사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기사를 읽으면서요, 혹시 여러분 마음이 좀 괴로우셨던 적은 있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삼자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차라리 에서 같은 사람이 돼야지 야곱같이 남을 등치고 남의 약점을 이용해가지고 자기 이익을 챙기는 사람은 우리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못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성경을 가만 읽으면요, 하나님은 이 둘 사이에 개입하셔서 야곱에게 아니야 아니야 넌 인생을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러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야곱을 축복하십니다. 놀랍게 축복하십니다. 이런 장면을 보면 과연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사람이 되라고 하시는 건가? 아니면 우리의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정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왜 예수 믿는가? 를 물어보면요, 물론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이 구원의 길이니까 라고 대답하는 분들이 정답을 맞춘 분들이고요. 이런 분들이 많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난 예수님의 선한 삶을 배우고 그분의 인격을 닮으면서 좀 착한 삶을 살려고 합니다 라고 하는 분들도 없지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선한 사람이 되고 착한 삶을 사는 것, 이건 대단히 중요한 일이고요. 저는 뭐 우리 주님도 우리에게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도덕적인 삶, 정확하고 올바르게 사는 것만이 크리스천의 삶의 전부는 아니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배우면 좋겠습니다. 성경에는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지배하는 놀라운 영적인 원리가 오늘 말씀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영적 원리를 발견하는 것, 이것이 저는 선한 삶을 사는 것보다는 좀 더 높은 차원의 대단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야곱 기사는요, 우리에게 이 영적 원리의 비밀을 깨닫게 하는 대단히 중요한 텍스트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장자에게 내리시는 축복을 너무너무 사모했던 사람입니다. 자기가 둘째 아들이라는 운명을 받아들이지 않고요, 어떻게 하면 내가 장자로서의 복을 누릴 수 있겠는가, 집요하게 꾀를 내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그는 형의, 배고픈 형의 약점을 이용해가지고 성공합니다. 형에게는 장자의 명분을 양도받고요, 또 아버지를 속여가지고 장자의 축복을 얻어내게 됩니다. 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에서는 격분하죠. 자기가 받아야 할 복을 동생이 가로챘는데요. 화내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요, 야곱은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달아나야 했습니다. 하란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하던 중에 그는 어떤 곳에서 노숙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는 거기서 놀라운 꿈을 꿉니다. 하늘과 땅에 맞닿아 있는 사닥다리요. 사닥다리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서신 하나님을 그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듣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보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지금 형을, 형의 약점을 이용해서 형의 축복을 가로채고 아버지에게 거짓말해가지고 축복을 받아낸 야곱에게요, 하나님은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축복을 주십니다. 나는 네 하나님이라고, 내가 너 자손들에게 축복을 내가 베풀 거라고, 그리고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 것이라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네 자손을 인하여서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네가 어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놀라운 약속의 말씀 아닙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바로 그 약속 아닙니까? 이 약속을 받고 야곱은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게 됩니다. 라반의 집에서 그는 종처럼 삽니다마는, 그러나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놀라운 축복을 얻습니다. 아내가 네 명, 그 네 명의 아내로부터 열두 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아직 그가 돌아올 때 그 자리에서는 열두 명 아니었지만 지금은 열한 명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런 자녀의 복을 누리게 되고요, 사업도 번창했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성공한 몸으로 고향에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고향에 들어가기 직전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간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거부를 이룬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고향에 돌아갈 것을 명하십니다. 그죠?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베델에서 내가 너에게 말했지? 하신 그 부분입니다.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그렇게 그에게 이제 돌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태어났던 출생지는요, 고향 땅이요, 가나안 땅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또 이삭에게 그리고 이제는 자신에게 선물로 주시는 땅입니다. 이제 그에게 마지막 남은 축복이요. 그는 하나님이 주신 많은 축복을 누리고 있었습니다만은 마지막 고향 땅이잖아요. 고향 땅을 받기 위해서 그곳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고향 땅에는 에서가 있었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분노 가운데 있을 형을 만나기 위해서 야곱은 이제 치밀하게 준비합니다. 그는 먼저 자기보다 앞서서 사람들을 차례차례로 보냅니다. 형에게 보내면서요, 이 메시지를 보냅니다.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에게 붙여서 지금까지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사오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구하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전해라.
이렇게 자기 앞서가는 사람들, 종들에게 말을 합니다. 그랬는데 후에 이 사람들로부터 주인의 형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라는 보고를 듣게 됩니다. 사백 명이나 오다니요. 예. 오고 잘하고 있다. 내가 너 만나고 싶었다. 정말, 정말 반갑다 라고 하는 인사를 할 것이면 왜 사람이 사백 명이나 필요하겠습니까? 야곱은 이 보고를 듣고 심히 두렵고 마음이 답답하였다. 그렇게 성경 기록합니다. 그래서 그는 최악의 상태에 대비해서 자기 그룹을요, 동물들을 포함해서 모두 두 떼로 나누었습니다. 둘, 둘로 갈랐습니다. 만약에 에서가 자기를 공격하더라도 절반은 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자기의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해서 또 엄청난 수의 가축을 예물로 내어놓고 에서의 감정을 풀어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만큼 에서에 대한 두려움이 컸던 것입니다. 선물을 전달할 때도요, 역시 치밀한 사람답게요, 한 번에 다 보내는 것 아니었습니다. 여러 때로 보내었습니다. 한 때 보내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다른 때가 오면 에서가 기대할 것 아닙니까? 이번엔 뭐지? 하고 기대할 것입니다. 계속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그의 감정을 누그러뜨리려는 그런 전술이었습니다. 이 선물을 줄 때마다 에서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했습니다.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라고 말하게 했습니다. 선물과 함께 자기 가족들도 앞뒤로 나뉘어서 가게 했습니다. 제일 앞에는 레아와 라헬의 여종들이 낳은 아들들이잖아요. 그 여종들과 아들들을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는 레아와 그의 자식들이요. 그리고 그가 가장 사랑했던 아내 라헬과 아들 요셉은 제일 뒤에 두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다 얍복강을, 얍복나루를 지나서 건너가게 했습니다. 이제 그의 모든 소유와 온 가족들이 다 건너간 다음 야곱이 홀로 남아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모든 지혜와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준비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여전히 두려운 마음에 그는 마지막까지 남아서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구 절 말씀이요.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이 이때 드렸던 기도입니다. 이 기도의 내용이 얼마나 절절한지요. 그의 깊은 그런 속마음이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표현되는 그런 기도 부분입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야곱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옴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냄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녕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간절한 야곱의 기도를요, 우리는 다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기 생명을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올리는 기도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혹시 여러분 발견하신 키워드가 있는가요? 야곱은요, 종으로 시작해서 거부를 이룬 사람입니다. 자수성가한 사람이요. 자기 꾀 하나로, 이제껏 자기 꾀 하나로 성공해온 사람입니다. 어려울 것 하나 없었습니다. 그가 뭐 하나 계획하면요, 그는 이루고야 마는 사람이었습니다. 갖고 싶은 것은 뭐든지 자기 손에 넣던 사람, 안 되는 것이 없는 삶. 그가 하고자 하는 일을 상식이나 논리를 뛰어넘어서 뭐든지 그는 되게 하는 사람이었고 결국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그는 자기 삶이 형통했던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 이 기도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로소 이곳에서 자기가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 말씀 보십시오. 야곱이 말합니다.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다음은요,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그 다음에 십이 절 말씀 좀 더 보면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녕 네게 은혜를 베풀어 라고 말씀합니다. 예, 이 기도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라고요? 은혜입니다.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요. 야곱이 궁극적으로 의지하고 매달릴 수밖에 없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자기가 이룬 모든 성공이나 자기가 이룬 그 부나 또는 자기가 자랑하던 그 어떤 것도 그는 의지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간절히 필요했던 것을 이 자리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자기가 떠나올 때와 다시 돌아갈 때 얼마나 자기의 모습이 다른가를 그는 다시금 돌아봅니다. 그리고 이것이 주의 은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은 후 이 야곱은 얍복나루에서 홀로 밤을 지내게 됩니다. 시간이 좀 지났을 때 문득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어떤 사람이 다가왔고요. 야곱은 그와 더불어 밤새 씨름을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였겠습니까?
야곱은 씨름 당시에는 상대가 누군지 알지 못했지만 그와 더불어 싸웠던 사람이 결국 하나님이셨다라는 사실을 그는 깨닫습니다. 이십팔 절 보십시오. 이십팔 절에 그 사람이 하는 말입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 계속 보면 당신의 이름을 고하소서. 이름이 뭡니까? 이름을 좀 알려주세요 했을 때에 그 사람이 말합니다. 어찌 내 이름을 묻느냐 라고 이름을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다만 거기서 축복을 했습니다. 이름을 알려주지 않았다는 사실은요, 그가 사람이 상대할 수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예, 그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봅니까? 그죠? 초월적인 존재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그래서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브니엘이요. 프니는 얼굴입니다. 엘은 하나님. 프니엘 하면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이 씨름에서 허벅지뼈가 부러지는 부상을 당하면, 당합니다. 그러면서도 상대를 잡고 있던 손을 끝까지 놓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야곱의 손에 주목합니다. 그는요, 자기 그 주먹으로, 두 주먹으로 뭐든지 다 이루었던 사람입니다. 뭐든지 자기 마음대로 다 이루었던 사람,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지금 그 상대 하나님의 다리요, 하나님의 사자의 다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붙들고 사정을 합니다. 놓아주지 않겠다고 사정을 합니다. 그의 손은 이제 간절히 하나님의 사자의 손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간구하는 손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그는 자기의 손으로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었습니다. 고통을 주었습니다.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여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잡고 애원하는 그런 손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면요, 그 상대가 말합니다. 날이 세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그때 말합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절대로 갈 수 없습니다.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가 이룬 모든 성공과 부보다 훨씬 중요하고 가장 근본적인 그런 가치를 가진 것이라는 사실을 지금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 많은 부가 있습니다만은 그건 다 지금 안중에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복을 제가 원합니다. 복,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얍복 나루에서의 야곱은요, 아마 예, 그, 그 마지막으로 이 하나님의 사자가 했던 일은요, 그의 환도뼈를 치는 일이었습니다. 한 손에 간단하게 그는 거꾸러집니다. 그죠? 예, 그가 지금 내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했지만 사실은요, 야곱은 진 거죠. 한 방에 떨어졌으니까요. 예, 그리고 다리를 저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이 야곱의 패배는 결국 승리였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인간 야곱이 패배하고 하나님이 승리하신 것, 이게 우리의 승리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나를 주장하고 하나님 나를 내세우고요, 내 뜻을 이야기하는 그런, 아니면 하나님은 잠깐 비켜 계셔도 됩니다 라고 생각하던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게 복 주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필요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호소하는 그 사람, 그 존재가 결국은 인간으로서의 승리라는 말입니다. 그 순간이 승리의 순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방법보다 인간의 방법을 신뢰하고 남들에게 아픔을 주었던 인간 야곱이 무너진 것이었단 말입니다. 그 순간에. 그리고 그는 주의 은혜를 믿고 신뢰하는 사람으로 다시금 인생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야곱이 무너지고 이스라엘이 살아나던 순간입니다. 그때까지 형을 속여 이기고 아버지를 속여 이기며 외삼촌에게도 자기 원하던 모든 것들을 다 얻을 수 있었던 야곱이 얍복나루에서 비로소 인생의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 승리는 하나님 앞에서 꺾임으로써 얻는 승리였습니다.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자아가 무너지고 내 안에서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것, 이것이 우리 삶의 진정한 승리인 줄 믿습니다. 그는 이 밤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복도 자기의 능력이나 지혜나 의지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뼛속까지 깊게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는 사실이요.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그는 알 수 있었습니다. 야곱은 거짓말쟁이고 대단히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그는 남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문제 많은 야곱을 있는 모습 그대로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간절히 매달리는 그 야곱에게 축복을 선물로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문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그분에게 매어 달리고 그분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얼마나 무력한 존재이고 나 스스로가 자신을 전혀 신뢰할 수 없는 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교만을 깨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릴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놀라운 영적인 원리를 오늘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권력이나 경제적인 성공, 또 사회적인 지위, 이런 것들은 열심히 영리하게 추구하는 사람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리는 정말 중요한 가치들 생각해 보십시오. 평화요, 평안, 하늘로부터 오는 피스요. 우리 마음속에 피스를 가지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나 이런 피스라든지 사랑이나 기쁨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밤새도록 싸웠던 상대이고요. 또 우리 모두도 마주해야 하는 상대입니다.
우리가 이 씨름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요? 먼저 그분에게 철저하게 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패배할 때 오히려 인간으로서의 위대한 승리에 도달하게 되는 이 진리를 오늘 우리가 발견하면 좋겠습니다. 얍복나루는요, 이후에도 여러 차례 성경에서 언급됩니다. 언급될 때마다 얍복나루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경계선의 의미를 갖습니다. 얍복나루는 훗날 모세와 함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쪽을 점령할 때의 경계선이 되었고요. 또 팔레스타인 땅의 왕들에게 맞서서 첫 승리를 거두는 경계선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얍복나루를 건넌다는 것은요, 단순히 강을 건넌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영적이고 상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삶으로 진입하는 것을 가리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누구나 자기 인생의 얍복나루를 건너야 합니다. 이 인생의 얍복나루를 건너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대면해야 합니다. 이십팔 절에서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고 했지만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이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요. 얍복나루에서 일어난 일은요, 인간적으로 쌓은 모든 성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자처럼 홀로 절면서 인간의 자리로 철저히 내려갔을 때 비로소 얍복나루를 건널 수 있다는 그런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게 복 주시지 않으면 가게 하지 않겠나이다. 기억하십시다. 매우 달리셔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내 삶을 돌이키고 나의 소망이 되는 것임을 고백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지고 그 앞에서 쫄룩거리는 인간으로 얍복나루를 건너는 바로 이 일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분이 약속하신 복된 삶으로 들어가는 확실한 길임을 깨달으시는 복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교만한 존재였는가요? 나의 고집과 또 나의 계획을 하나님 앞에 주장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철저히 패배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승리하시는 그런 복이 우리 인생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승리하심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주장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